자, 여기 사연 주신 분인데 캐릭터 사냥을 하고 있었거든요. 준이 준이 예준이님. 보자. 레벨은 50밖, 지금 50이면 거짓 뭐. 아니야, 잘돼. 복고나 여기 러쉬 방송 잠깐 보고 와. <laughs> 러쉬라면 좋아하는 저희 서버 하시는 그냥 중립분인데 오늘 뭐 무기를 러쉬해돌라, 10검을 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. 일단 이분은 레벨은 50이시고 그냥 편하게 던져 놓는 캐릭인 것 같아요. 장비를 보니까. 그러니까 회사 다니시면서 편하게 이렇게 자사하고 이런 분인데 저한테 <laughs> 오늘 완전 시청자가 없는데도 굳이 찾아오셔서 고맙게, 너무너무 고맙게 컨텐츠를 주셔가지고 우편은 제가 받아드리겠습니다. 인생 역전을 한번 노려보시는 것 같은데 영웅템 같은 경우에 한 약 4만 다이아는 훨씬 넘으니까 템이 뭐냐, 9수단이 있대요. 참고로 한번 볼게요. 어이구야, 용기가 3000개나 있네. <laughs> 어떻게 모으셨어요? 준이 준이 예준이님. 용기 3000개는 쉽지 않은데. 오, 여기 9수단이 있네요. 9수단. 이걸 굳이 지르셔서 영웅템에 도전을 하신다. 이게 보면 근데 과금을, 캐릭터를 보니까 과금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요번에 보면 여기 이벤트라고 해야 되나? 어쨌든 과금 컨텐츠 중에 이 구검을 넣으면 이 141개, 약 한 45만원? 60만원? 한 그 정도를 넣고 이걸 상자를 도전할 수 있는데 이분은 굳이 과금을 하지 않겠다. 나는 NC와 타협하지 않겠다. 10검을 띄워서 영웅검을 가져가겠다. 이러신 분이네요. <laughs> 상남자시네. 맞지, 맞지. 우리 복군이라고 지금 채팅을 치고 있는 이 동생이 러쉬 황제입니다. 원트만의 영웅장비 2개, 3트만의 영웅무기 1개. 뭐 엄청나요. 러쉬의 황제입니다. 9검만 한 10번 띄우고 저 동생이 보고 있으니까 이게 꼭 뜰 것 같네요. 제가 감히 이 무기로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재물 하나? 재물 하나 갈 게 있나? 재물 7달장 재물 가면 됩니까? 재물 줄 게 없어요. 다이아도 없고. 자, 그냥 가겠습니다. 곧 보탐이라서 양해 좀 부탁드리고 한 번에 가겠습니다. 시원시원하게. 야, 이분에겐 이게 전재산인데 제가 감히 도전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창고에 망토 하나 있다고? <laughs> 씨. 이거 오케이. 자, 재물 한 개 주고 바로 갈게요. 오, 젤도 있으시네. 재물은 쉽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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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시할게요. 자, 이건 재물입니다. 그렇지. 타이밍 왔다. 왔다. 야, 10검 리니지W 하면서 10검은 아, 네네네. 알겠습니다. 제 재물 한 개 들어갔고요, 준이님. 제 재량으로 한번 날려가셔도 저를 원망하지 말아 주십시오. 두구두구두구. 자, 준이 <laughs> 예준이님의 리니지 인생을 바뀔 이 러쉬. 자, 웅장한 음악과 함께 갑니다. 제발! 아, 준이님. 이거 첫 컨텐츠 주셨는데, 현실 복귀하시고 다시는 리니지 하지 마요. 컨텐츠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